오, 진짜 많이 주시네. <laughs> 히트맨 키우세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시청자분이 감사하게도 골드를 이만큼이나 주셨습니다. 히트맨 키우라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원래 후보군에 있었던 요원과 남메카 중에 하나를 키우려고 했는데 뭐 주셨으니 해야겠죠. 일주일에 무조건 하나씩 하는 건 아니지만 이번 주는 패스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키우게 됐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뭐 직업이 광부까지 이 컨텐츠를 매주 하고 있는데 보통 다 십이 강 있는 캐릭터를 키웠었죠. 근데 얘는 십 강입니다. 제가 언젠간 십이 강을 다 쓰고 나면 십 강 캐릭 키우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찾아뵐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십 강 있으니까 이거 옮기고 십 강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죠. 에픽 세팅도 아칸으로 이제 바꿔주고요. 미리 노블레스 코드는 돌려줘서 몇 개 착용하고 있기는 합니다. 따라서 원래 시작 명성인 만 삼천이십삼 여기서 골드를 써가지고 명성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칭호 속강 칭호라 진정한 각성서 사줄 거고 주신 골드가 있으니까요. 오라도 요런 오라라서 사줘야 되고 다행히 creature는 십오 퍼센트 creature라서 그나마 안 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노련한 creature는 아니니까요. 다행히 휘장은 있네요. 골드로 써야 되는 거 그럼 뭐다? 오라랑 칭호 그리고 엠블렘이죠. 엠블렘도 화작이 없는 부위는 화작을 한번 해주도록 하죠. 오라도 줘야 되고요. 이것도 원래 도박으로 뽑는 게 조금 더 재밌긴 할 텐데 시청자분이 주신 골드이기도 하고 <laughs> 아 괜시리했다가 이 돈 다 날리고도 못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 그냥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돈은 도박을 하지만 안 돼 안 돼. 칭호 보주도 있는데 한번 발라보죠. 서른두 개나 있는데 그죠? 얘가 지금 휘장이 수속이기 때문에 수속이 뜨면 좋겠구나. 모속도 나쁘지 않지. 하지만 몇 개 있으니 조금만 더 해보죠. 수속이 모속 사? 종결 떴는데요? 다시 팔면 얼마야? <laughs> 오백만 골드 정도가 복사가 되는데요? 농담이고요. 바로 끼워줍시다. 오라도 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칠백밖에 안 올랐어? 뭐 마보랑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스위칭 무기가 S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S로 바꿔주겠습니다. 어떻게? 일단은 어드벤처 많이 돌려서 이 주머니가 육십 개 있거든요. 개봉을 합니다. 여기 개봉하면 이렇게 불길한 수정을 얻을 수 있죠. 이렇게 얻긴 얻었는데 이걸로 파죽성 앞에 있는 엔피씨 눌러가지고 상점에 보면 어떤 엔피씨도 던전 앞에 있는 엔피씨 가능하긴 합니다. 여기서 서릿빛 수정 조각을 삽니다. 불길한 수정으로. 그러면 장비에 심연 편린 세트 선택 상자가 있어요. 그래서 삼백 개 얻으면 되죠. 저는 없으니까 재료가 삼백 개 필요하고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하나를 구매해서 바로 무기 S 교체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더 정보를 드리자면 내 금고에 넣어놔도 스위칭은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에 시달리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금고에 특히나 잘 안 쓰는 이에 넣어 놓으시면 그래도 버프 강화 들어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정가를 할 텐데 오늘이 무슨 날? 어떤 상자를 개봉해도 하급이 나오는 날. 근데 이벤트 장비로 최상급이 뜨는 장비가 요렇게 있습니다. 그죠? 정가를 일단 해보도록 하죠.
랜상님 내일 최상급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뭐 뜨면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최상급? 오케이, 뜰 수도 있지. 내 속은 좀 쓰리겠지만. <laughs> 자, 그럼 에픽 정가는 마쳤고 아직 에픽 먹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만 사천육백오입니다. 마부도 하나도 안 돼 있고요. 등급이 좀 다 아쉽다, 그죠? 하급이라서 칼빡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벤처 돌려가지고 칼빡 좀 많거든요. 무기는 칼빡 줘야 되지 않을까. 세리아야 optical도 아닌데 굳이 최상급을 전부 다 할 필요가 없기는 해. 한 번씩만 돌려볼까? 아, 최하급은 좀 아니지 않나요? 그래. 아, 중급? 뭐 그래. 아, 좋아. 아, 어머, 중급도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살죠. <laughs> 자, 그리고 탈리스만도 한번 착용해주도록 하죠. 탈리스만은 제가 뭐라고 했죠? 필라샤오의 아이템 추천 게시판, 여기서 탈리스만 보면은 사람들 많이 쓰는 거 볼 수 있다, 그죠? 자, 이렇게 저는 벽파일성 스킬이랑 택티컬 오펜시브 그리고 알파 스트라이크 이렇게 해서 보파빨 두 개랑 보초파 이렇게 알파 스트라이크 룬을 넣었고요. 마부는 아직 안 했지만 명성은 이만 오천삼백이십구. 여기서 이제 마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소한 도박 카드 업그레이드 유니크 카드는 싸니까 업글 도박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샤라라라라. 야, 사십 퍼센트 그래도 성공을 해야. 가위가위보도 임마 무조건 지는 건 아니잖아. 줘야지. 가위바위보 확률도 삼십삼 점 삼. 아니, 너무하네. 어? 이렇게 된 이상 멈출 수 없습니다. 어이구야, 참말로. <laughs> 이거 성공하면 다 나온 거랑 뭐 똑같죠? 그렇지! 이러면 됐지 뭐. 아휴. 자, 그러면 저는 모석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칭호도 모석이고 여기도 모석 넣고, 광부할 때 한 가지 생각한 게 단일 속강은 속강이 좀 더 높지만 약점 속성 공략을 못하니까 차라리 모석을 해서 약점 속성 공략으로 광부 돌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약하니까. 모석으로 넣겠습니다. 여기도. 이건 또 뭐죠? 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쓸게요. 그러면 무기 아바타도 착용하고 명성을 보죠. 첫! 이만 칠천백삼. 순조롭습니다. 명성이. 수속강만 유니크고 나머지는 아니네? 잠깐만, 이러면 못 참지. 최대한 명성을 뽑아먹자. 슈르르. 오야, 자수할까? <laughs> 어, 화석도 있는데. 어, 자수했으면 이거 속강. 어, 잠깐만, 모속강을 차라리 이속과 크리티컬을 버리고 있잖아요. 어차피 이거 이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만크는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나 생각은 그렇다고 하지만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만크가 되죠, 백 퍼센트. 근데 그 백 퍼센트가 여기 일 점 일이 들어있어서 백 퍼센트잖아. 잠깐만, 이러면 곤란하네. 여기에 크리티컬을 넣죠. 어? 찬란한 물크 삼 퍼센트가 있네 여기에. 그냥 얘 줘. 에라. <laughs> 아, 크리티컬은 됐죠. 그러면 이왕 이렇게 뜬 거 가라는 네오플의 게시가 아닐까. <laughs> 보로 이렇게 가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명성은 이만 칠천백육십구가 됐고요. 제 목표는 언제나 영림 마스터입니다. 그러면 명성이 삼만 구백구십팔인가? 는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스페셜리스트 때도 했지만 각각의 무용담으로 살 수 있는 항아리 세 개를 해서 지금부터 명성을 올려보도록 하죠. 가다! 차원의 랑코! 제일 높은 거니까 목걸이 일단 오케이. 일 스핀즈 제일 낮은 거.
하지만 너도 운빨이라면 성배 좋아요. 다 다른 부위입니다. 개전 너만 제발 보장이랑 목걸이 안돼. 다행입니다. 법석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명성이 이만 구천오십육. 지금부터 노블레스 코드 받았던 것까지 먹여주게 되면, 자, 명성은 삼만 천이 됐습니다. 이것들은 나중에 역린에서 뜰 수도 있으니까 가보자 가보자. 자, 일단 역린 마스터 돌리면 그 다음 목표는 마이익입니다. 그죠? 근데 마이익을 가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지만 역린 마스터의 레벨이 사십이에서 육십이에요. 근데 마이익이 사십오에서 육십삼이에요. 물론 네임드를 잡으면 최소 레벨도 좀 올라가서 도움이 된다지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운빨이라서 최대한 역린마에서 이스핀즈까지는 올려야 해요. 삼만 삼천사십삼. 고로 여기 있는 역린 추가 입장권 들어와. 먹이는 것도 나중에 먹이자. 중복해서 뜰 수도 있으니까요. 최대한 제아도 아껴보죠. 일단 착용하고 있는 것보다 명성 높은 것만 먹여서 삼만 이천. 앞으로 천을 더 올려야 돼요. 남은 역린 입장권도 그냥 쓰죠. 자, 폭풍의 역린 총 다섯 판을 돌았죠. 촉! 이제 남은 명성은 약 이백오십. 이러면 이제 귀걸이 강화랑 엠블렘 한 자리 남는 거 넣고 creature artifact 넣으면 끝나지 않나? 구십 퍼센트 사는 게 제일 이득. 아, 잠깐만, 구십 퍼센트가 왜 이렇게 비싸졌냐? 칠십 퍼센트 사는 건 좀 해봐고. 오십 퍼센트 뭐야 이건? 오십 퍼센트 살 바에 칠십 퍼센트. 얘네들 가격이 왜 이래? 흠. <laughs> 십 퍼센트라. 일단 칠 강 정도만 해줄까? 이거 한 세 장, 다섯 장 사면 성공하지 않을까요? 십 퍼센트? 한 방에 성공하면 더 좋겠구만. 제발! 아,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 이게 도박이지. <laughs> 십 강 마무리 지어줄까요? 강화의 비밀 하나 먹어주고. 챗! 아, 오십일 퍼센트잖아. 그렇지. 사십일 퍼센트잖아. 그렇지. 삼십일 퍼센트잖아. 그렇, 삼십일 퍼센트잖아. 그렇, 삼십일 퍼센트잖아. 아, 야. 삼십팔 있으면 망했다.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 강하기. 골드 그만 써. 어휴, 정말. <laughs> 됐다. 어쨌든 융합해주면 명성이 되긴 해요. 마이마를 여러 번 가는 게 더 낫거든요. 아, 근데 이 스핀즈로 마이마 명성을 찍을 수 있나요? 그것도 문제긴 해요. 랜디의 퀘스트 완전 성장하기. 신발 바꿔 먹이면 명성 많이 오르네요. 좋아요. 이스핀즈 가자. <laughs> 피로도 최대한 아끼기. 아주 나이스. 이스핀즈 용들이시여, 제발 제발 저에게 골카를 하사하여 주십시오. 일단 마법진 에픽 팔찌 좋아. 아니, 골카가 아무도 없으면 어떡해. 아니, 두룡째 아무도 없다? 골카가? 삼 단 맞죠? <laughs> 다 다른 부위가 떠서 좋기는 한데 골카가 떠야 할 텐데 말이죠. 이거 억까다 진짜. 오케이, 다 다른 부위에 명성 높은 거 뜨긴 떴는데 제발. 아니, 나도 <laughs> 안돼. 삼 단 의미가 없어졌어. 골카는 없었지만 다 다른 부위에 명성 높은 거 세 개. 뭐 나쁘지 않은 수확이라고 생각하죠. 그냥 레벨이 보면 오십오, 오십칠, 오십칠, 오십육에 육십이, 오십육, 오십오, 육십, 오십육, 오십팔, 육십사, 오십칠, 오십구, 오십오, 오십팔, 육십. 어, 아니 육십이 왜 이렇게 없어? 이런 어쨌든 이렇게 완전 성장 다 해서 촉! 삼만 삼천육백구십이. 마이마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이액을 어쩔 수 없이 그래도 돌긴 돌아. 아니지, 잠깐만. 마이마가 백구십팔이죠. 융합을 하나 하면은 삼백오십오로잖아요. 그럼 백사십이가 되네. 그리고 엠블렘 하나 놓고 이러면 이거 명성 축복서 먹으면 되고, 그죠? 어, 됐네 그러면. 근데 융합 두 개 하면 <laughs> 깔끔하긴 한데, 그러면 지금은 재료 또 되니까 하하 가자. 자, 그럼 명성은 개전까지 싹 다 됐고요. 마이마 가서 명성을 최대한 올려서 지금부터 에픽 파밍을 한 뒤 개전을 가도록 하죠. 드디어 피로도는 다 썼다. 명성이 성장시키기 전에 삼만 사천삼백구십이, 이백사십을 찍을 수 있으면 테두리를 최대한 찍어야 합니다. 이 테두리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귀걸이, 법석, 목걸이. 다행히 귀걸이가 있기는 한데. 자, 그럼 테두리 많이 생겼습니다. 일곱 개네요. 좋아, 이 정도면은 오케이, 할 수 있다. 할만할 거야. 가보자 이제 개전. 랜덤 상자가 간다. 개전 덤벼. 출발. 근데 안 해도 되는 게 그렇게. 에라이. 바로 광룡 갑니다. 생각보다 사룡을 좀 빨리 잡은 것 같기도 하고요. 에라이. 아이고 힘들어라. 빨리 후퇴하자. 수리하러 가자. 오케이. 그래도 이십일 분 봐요. 다른 캐릭이랑 크게 차이 안 나죠. 십 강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게 참 하는 거랑 보는 거랑 실제 시간이랑 다 달라. 자, 무튼 명성 삼만 사천팔백사십이로 이렇게 클리어했고요. 뜬 것들 먹이면서 최종 목표인 광부 일 분 구 초 이하대로 돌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명성은 아직 두 개 안 먹였지만 높은 게 아니라서 그냥 놔두고 삼만 오천이백삼십팔로 육성은 끝이 났습니다. 무기가 좀 안 높은 게 안타까운데, 자, 그럼 약점 속성 명속성이죠. 그러면 흰큐로 가보도록 하죠. 남은 피로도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일 분 십삼 초 빌드 좀 수정하면은 바로 되겠는데요 이거? 약점 속성이 한몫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그러면 세라 영향 못 참지. 기다려봐. 한번 더 돌아보자. 일 분 십이 초 빠르지 않네. 이거 이거 스킬을 좀 바꿔야겠는데요? 아니, 제가 지금 딜만 되면 바로 이거 돼서 여러분들의 조언은 항상 감사하지만 딜이 안 되면 쓸 수 없는 빌드밖에 없어요. 제가 약해서 그래요. <laughs> 마지막 한 판입니다. 피로도 이제 더 이상 없어요. 가보자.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클리어하는 게 좋겠고, 여기서 그냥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 그럼 네임드가 한 방에 죽겠지. 오, 다행이다. 그리고 여기서 센 스킬 쓰고 샷. 여기서는 한 방에 컷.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하고 알파 스트라이크 쓰지마. 이렇게 하는 게 어, 더 깔끔하네요. 그죠? 알아서 죽겠, 죽었겠지? 뭐요? 그리고 여기서는 때리다가 다시 돌아오고. 야, 나 어디다 딸렸니? 방금. 방금 스킬 이상한 것 같은데. 뭐 무튼 일단은 잘 하고 있어요. 힘내. 쿨 타임이 조금 애매하다 이 스킬도. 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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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타임 잠깐만.
작동 정지.
오가 아니구나. 아이라이. <laughs> 아, 십이 강이었으면 구 초 찍었다 이거. 아, 보스방에서 딜이 좀 애매해가지고 강화가 십이 강이었으면 저거는 구 초 들어왔겠는데, 아, 야, 좀 아쉽네요. 빌드 한번 고심히 짜보죠. 멀쩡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조금 더 성장할 여지가 있다. 빌드 탓이다 지금은. 약한 빌드는 쉽지 않아요 역시. <laughs>
내가 주의한 전진. 전진. 이건 어떤 일상. 간. 전진. On my mark. 전진. 피해보아. 이걸로 끝이.
자, 그래도 뭐 아무튼 이걸 따라하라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건 아닙니다. 그죠? 히트맨이 어떤 캐릭이고 육성하는데 이렇게 육성하면서 조금이나마 캐릭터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마지막에 광고 영상 말고는 대부분 명성을 올리는 걸 편집하다 보니 그래도 뭐 던 브이로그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